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사카 유지 티비입니다. 오늘은 그 일본의 지진의 공포 어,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진하고 함께 살아야 되는 게 일본 사람들의 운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요새 일본 열도 전체가 어, 지진의 활동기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의 공포가 증가되고 있는 것인데, 지난 이월 십삼일이었습니다. 어, 십 년 전에 동북 대지진의 요진 활동이 재개되었습니다. 동북 대지진은 십 년 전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일어났는데요. 그 이후에 진도 오 이상의 강한 요진은 다섯 번 정도 있었습니다. 작은 요진은 수백 번 있었고요. 어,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삼일 최대 진도 육 점 영의 강진이 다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또 한 달쯤 후였습니다. 삼월 이십일이었는데요. 미야기현 앞바다에서 진도 육 점 구의 여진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강한 여진이 두 달 연속으로 발생한 것은, 어, 드문 일인데요. 어, 일본인들이 이것으로 상당히 지금 긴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이렇게 강한 지진이 일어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 한반도는 유라시아 플레이트 위에 존재하기 때문에, 에, 하나의 플레이트 위에 있기 때문에요. 아주 큰 지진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일본 열도는, 어, 바로 그 가까이에 여러 플레이트가 만나는 그러한 경계선을 두고 있다라는 것이 일본에서 아주 큰 지진이 일어나는 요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유라시아 플레이트, 그리고 필리핀해 플레이트, 그리고 태평양 플레이트 등 네 개 정도의 플레이트, 어, 위에 일본 열도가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유라시아 플레이트하고 필리핀해 플레이트의 경계선, 그리고 태평양 플레이트하고 어, 북미 플레이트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요. 그 경계선 이런 데서 현재까지 대지진이 일어난 곳입니다. 동북 대지진은 북미 플레이트하고 태평양 플레이트가 만나는 일본 해구 여기서 플레이트가 어긋남으로 인해서 어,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자, 지진 발생 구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어, 플레이트라는 것은 바다 쪽의 플레이트는 아래로 항상 내려가려고 합니다. 육지 쪽 플레이트는 가만히 있는 것이 보통이고요. 그래서 두 번째를 보시면 바다 쪽 플레이트는 그 육지 쪽 플레이트를 어, 그냥 이끌어서 아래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어, 여기에 어긋남이 생깁니다. 그런데 육지 쪽 플레이트는 원래의 자신의 위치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인데, 세 번째를 보시면 그렇게 해서 어, 육지 쪽 플레이트가 원래 위치로 복귀하면서 대지진으로 어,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쓰나미가 발생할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또 당분간은 좀 조용한 그러한 시기가 오는 것인데요. 바로 일본은 이러한 지진 발생 구조의 사이클 속에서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일본에서 대지진이 온다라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운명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지진 활동기에 들어간 일본 열도인데요. 앞으로 삼십 년 이내라고 전문가들은 말하는데 대지진이 발생할 확률은 이렇게 높습니다. 다 태평양 쪽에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그 확률이 아주 높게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서 삼십 년 이내라는 것은 어, 내일 일어나도 일 년 이내에 일어나도 다 삼십 년 이내가 되는 것인데, 그래서 언제 일어날지도 모르는 대지진의 공포 속에 일본인들은 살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 있죠. 그리고 현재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은 미야기현이나 후쿠시마현 앞바다의 지진도 그렇습니다만은 또 남해 쪽 이렇게 시코쿠라든가 일본 교토, 오사카 남쪽이라든가 그리고 나고야라든가 시즈오카 그쪽에서 일어날 남해 트로프 대지진을 상당히 걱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남해 트로프라는 해저의 긴 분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플레이트하고 플레이트가 만나고 있기 때문에 그 플레이트들이 어긋남으로 인해서 대지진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먼저 남해 트러프라는 것은 일본의 남해 쪽에 있는 긴 해저 분지를 말합니다. 어, 특히 트로프라는 것은 깊이 육 점 미터보다 얕은 곳을 그렇게 말하는데요. 육 점 미터보다 깊은 곳은 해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야기현이나 후쿠시마현 쪽에서는 해구에서 어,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자, 남해 트로프는요, 깊이 약 사 점 미터 정도의 긴 분지, 해저 분지인데 앞으로는 여기서 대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사람들이, 특히 전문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남해 트로프에서 대지진이 발생할 경우는 굉장히 높은 쓰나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즈오카 쪽에서는 삼십삼 미터, 그리고 또 이십칠 미터가 오는 데도 있고요. 어, 나고야 가까이입니다. 와카야마현에서는 이십 미터, 어, 도쿠시마에서는 이십사 미터, 고치는 삼십사 미터, 어, 이렇게 쓰나미의 예상 높이만 해도 어, 동북 대지진 때 가장 높은 쓰나미는 십오 미터였기 때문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쓰나미가 온다. 어, 이것을 일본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연대별로 그렇게 남해 트로프에서 일어난 지진을 보면요. 어, 기록상으로는 육백팔십사 년에 덴무 지진이라는 것이 일어났습니다. 큰 현대를 좀 보시겠습니다. 천팔백오십사 년 안세이 동해 지진이라는 것이 일어났습니다. 이 동해는 일본의 태평양 쪽으로 말하고 있고요. 그 앞에 지진가 일어난 지 약 백오십 년 정도 지났을 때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또 같은 해에 안세이 남해 지진이 일어났고요. 그리고 거기서 그 십 년이 지난 천구백사십사 년이었습니다. 쇼와 어, 동남해 대지진이 일어났고, 그리고 그 이 년 후에 천구백사십육 년이죠. 쇼와 남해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이거 다 대지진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볼 때 현재는 남해 측은요, 사십육 년 이후 대지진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마지막 남해 트로프 대지진은 천구백사십육 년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그 십 년을 플러스하면 이천삼십육 년, 앞으로 십오 년 정도의 대지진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백 년으로 더하면 앞으로 이십오 년, 그리고 백사십 년으로 더하면 앞으로 육십오 년 정도의 대지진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이것은 그 역사적인 간격을 생각할 때 그렇게 되는 것인데, 그래서 앞으로 칠십 년 이내에 남해 대지진이 일어난다라는 이야기가, 어, 나와 있는 것인데, 그런데 일본 국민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십 년 이내에 남해 트로프 대지진이 일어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일본 열도 전체가 지진 활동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 언제 남해 대지진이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 남해뿐만이 아니라 동북 대지진, 도쿄 가까이에 도쿄만 대지진도 일어날 가능성을 지진 전문가들은 계속 현재 말하고 있어서 일본 열도 전체가 지진 공포 속에 현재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